네, 이번 시간에는 축도와 축척 단원에서요. 첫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축척이 만분의 일인 마을의 지도에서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오 센티미터일 때 집에서 학교까지의 실제 거리는 물었어요. 자, 축척이 만분의 일이라는 거는 얘가 일 대 백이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일 대 만이라는 거죠. 얘는 일 대 만이란 얘기를, 그죠? 얘는 백분의 일이라고 한 거고, 결국에는 만 정도의 거리를 일로 표현한 게 축척이란 얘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실제 거리를 따지, 구하려면 요 만에 해당하는 걸 찾으셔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오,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오 센티미터인 거는 지도에서 오 센티미터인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실제 거리는 네, 구해봅시다. 이 비례식으로 쓰면요. 일 대 만은 오 대 x예요. 실제 거리 네, 모르는 거 제가 x로 뒀어요. 그럼 x는 얼마인 거예요? 그렇죠. 오만입니다. 얘는 센티미터고요. 네, 밑에 보기에는 지금 미터만 나와 있으니까요. 얘 미터로 고쳐보시면 그렇죠. 오백 미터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. 일 번입니다.